자, 이게 바로 1코스 시작하는 창의문이고요. 자, 이쪽이 북악산 탐방로입니다. 자, 요렇게 나무 계단 경사진 데로 올라가시면 그 흔적이 남은 소나무입니다. 관련된 영상을 그 아래 안내에 따라서 관람을 하실 수도 있다고 하네요. 현존하는 도성의 문 중 좌우 양쪽으로 성벽이 연결된 것은 이 문이 유일하다고 하고요. 1976년에 문루를 새로 지었습니다. 한양도성은 조선왕조 도읍지인 한성부의 경계를 표시하고 왕조의 권위를 드러내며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 축조된 성이라고 합니다. 1396년에 북악산, 낙산, 남산, 인왕산의 내사산 능선을 따라 쌓은 이후 여러 차례 고쳤다고 합니다. 평균 높이 약 5에서 8m 정도 되고요. 전체 길이 약 18.6km에 이르고 현존하는 전 세계의 도성 중에서 가장 오래되도록 성의 역할을 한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한양도성의 성벽에는 낡거나 부서진 것을 손보아 고친 역사가 고스란히 남아있고 성벽 돌에 새겨진 글자들과 시기별로 서로 다른 돌의 모양을 통해 축성 시기와 축성 기술의 발달 과정을 알 수도 있습니다. 한양도성에는 4대문, 즉 흥인지문, 돈의문, 숭례문, 숙정문과 사소문, 즉 혜화문, 소의문, 광희문, 창의문을 두었는데요. 이 중 돈의문과 소의문은 없어졌고요. 2014년까지 한양도성 전체 구간의 70%가 옛 모습에 가깝게 정비가 되었고 숙정문과 광희문, 혜화문은 다시 세워졌습니다. 한양도성은 사적 제10호로 우리 조상들의 얼이 담긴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후손들에게 길이 물려주어야 할 한양도성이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관심과 애정을 갖고 잘 지켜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혜화문에 도착을 하였습니다.